언니 어차피 자기니까 흠 허락도 받았으니 마음껏 언니 옷을 골라보는 레경이 그중 가장 마음에 드는 옷을 꺼내 흐뭇한 마음으로 챙겨 넣는데요. 예쁜 옷을 입고 세미와 잠까지 같이 잘수 있다니 벌써부터 설레기 시작합니다. 샘아. 오래오래 기다려. 그 동안 또래 친구 없이 지내다가 몇달전 세미가 오게 되면서 단짝이 된 레경이와 세미 한살 어리긴 하지만 세미는 레경이가 처음으로 마음을 나눈 동성 친구이기도 합니다. 여자 친구라는 거는 없잖아요. 없다 보니까 이제 드네 이제 세미가 오니까 겁나게 이제 서로가 가까이가 금방 친해지더라고. 친구가 생겨서 좋은 건 레경이 뿐만은 아닙니다. 서울에서 전학 온 세미도 레경이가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음. 드는데요. 레경이가 없었으면 아마 힘들었을 거야, 세미. 왜냐면 이 동네가 애들도 하나도 없잖아. 어? 친구만 없는 게 아니라 아이들 자체가 하나도 없으니까. 이렇게 단짝이 된 레경이와 세미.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습니다. 5학년이 되도록 또래 친구 없이 지내왔던 레경이 세미와 함께 하룻밤을 보낼 수 있는 이 시간은 꿈만 같은 시간입니다. 하루 종일 함께 있어도 마냥 좋기만한 모양입니다. 너무 늦어가지고 <웃음> <웃음> 잘 자. 내일 아침에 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어, 두 분. 엄마가 나가자마자 다시 둘만의 놀이가 이어지는데요. 오늘 밤은 잠자는 시간도 아까워 쉬 잠이 들수 없을 것 같습니다. 선착장으로 뛰어갑니다. 동도에는 중학교가 없기 때문에 배를 타고 등교하는 언니를 배웅하기 위해서인데요. 대웅까지 와줄 것만 언니는 여전히 시큰둥합니다. 그래도 꿋꿋하게 언니에게 인사를 하는데요. 언니가 집으로 올 때도 마중을 나올 생각입니다. 언니를 보내고 서둘러 집으로 향하는 레경이 사실 오늘은 레경이의 계약식 날이기도 한데요. 방학 숙제를 제대로 못한 레경이. 며칠 세미랑 노느라 숙제는 뒷전이었습니다. 일단 이거 시키고. 아, 혼나기로 했어? 혼나기로 <laughs> 열심히 할 생각은 안 하고 혼나기로 했어? 공부를 얘가 해야지 부모가 하라 한다고 해. 결국 아침부터 아빠한테 한 소리 듣고 마는데요. 뭐 사야지. 미리 아, 엄마가 해놓으라고 했으면 아빠한테 안 혼나잖아 아침부터. 좀더 학교 가면서 꾸지람 들으면 좋냐? 음, 음, 엄마도 다못 음, 숙제도 다 못했는데 지각까지 하면 안될것 같아 서둘러 학교 갈 준비를 합니다. 신랑 티켓이야? 응. 미처 못한 숙제 때문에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학교에 가니 반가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공동공개에 새로 전학 온 학생이거든 2학년 학생이거든 제 이름은 유권입니다 그리고 누나들이랑 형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박수 오늘은 <laughs> <laughs> 3학년 반장 선거도 치러지는데요 지금 3학년 2반은 지금 몇명 있지? 두명 있죠? 두 명은 투표를 통해가지고 한 명의 반장을 선출을 할 거야 긴장된다. 네. 자 받으면 보여주지 않고 이름을 한번 적고 접으세요. 저 이름을 적어도 돼요? 자기 이름 적어도 되고 다른 사람 이름 적어도 되고 이둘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을 적으면 됩니다. 야 접는 것도 아주 신중히 적네 내세요. 네. <laughs> 선생님 손에 문명이 달려 있습니다. 네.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는 강태양, 강태양 한 표, <laughs> 자, 두 번째 표한표 볼게요. 또,